아 <sus> 진짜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Mm-hmm. let no. 啊。Oh. Oh. 안 열려. 차 출동 기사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. 그 배터리로 접수 주셨는데 혹 시동 상태가 어떻게 안 좋은 건가요? 아, 어, 시동이 안 켜져요. 정확한 위치가 어디시죠? 잠시만요. 네. 네. 오르대교 아래쪽에 노지 캠핑장에서. 네, 그 오르대교로 건너간 건 아니시죠? 금가면 쪽에 계시는 거죠? 금가면 맞는 것 같아요. 음... 제가 지도를 한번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네, 네. 알겠습니다. 오르대교를 건너가서면은 업체를 변경해야 돼 가지고. 그 주소만 네그 네, 네. 네, 계신 곳만 찍어서 좀 보내주세요. 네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네. 네.